여러분, 부부 사이에 이건 해도 돼, 안 돼? 한 번쯤 고민해 본 적 있으시죠? 오늘 이야기는 결혼 십 년 차 아내가 남편에게 한 편의 영상을 보여주었다가 벌어진 황당한 사건입니다. 이야기의 주인공은 결혼한 지 십 년 넘은 아내입니다. 친한 친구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던 중 친구가 하는 말이,
야, 너네 부부는 야한 동영상 같이 한 번도 안 봤다고? 그거 부부끼리 같이 보면 더 가까워진다니까.
그리고는 집에 몇 개 있으니 빌려준다며 남편도 좋아할 거야 하며 줬다고 합니다. 그날 밤 아이들을 재우고 남편은 씻으러 들어가고 아내는 티비를 켜놓고 살짝 긴장했죠. 남편이 어떤 반응을 보일까? 혹시 재밌어 할까? 그렇게 남편이 방에 들어오는 순간 영상이 딱 켜졌습니다. 그런데요, 남편의 반응이 상상도 못한 쪽으로 터졌습니다.
도대체 어디서 이런 걸 가져왔어? 그 친구, 앞으로 만나지 마.
남편은 얼굴이 확 달아오르고 불같이 화를 냈다고 합니다. 아내는 너무 놀랐어요.
아니, 다들 부부끼리 본다길래.
그런데도 남편은 단 한마디로 끝냈죠.
그딴 건 우리 집엔 필요 없어.
다음날 친구에게 이 일을 이야기했더니 친구는 오히려 황당해했습니다.
아니, 부부끼리 볼 수도 있지. 그걸로 화를 낸다고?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냐? 방귀 낀 사람이 성낸다더니.
시간이 꽤 흘렀지만 아내는 아직도 그날 남편의 반응이 이해되지 않는다고 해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남편의 반응 이해되시나요? 아니면 오히려 너무 예민하게 굴었다고 생각하시나요? 혹은 남편 입장에서 뭔가 찔리는 게 있어서 그런 걸까요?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겠지만 결혼 생활이 길어질수록 이해할 수 없음이 쌓이는 게 진짜 문제인 것 같아요. 부부 사이에도 선을 그어야 하는 영역이 있을까요? 아니면 모든 걸 공유할 수 있어야 진짜 부부일까요?